4박 5일 욕심을 많이 내서 이렇게 안내해 드리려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가급적 저는 많이 소개를 해드리고 또 이 중에 이제 학교에 우리 교장선생님들도 많이, 현직의 교장선생님도 많이 오셨거든요. 그러면 차후에 학교의 아이들이라든지 특활반 아이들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특수 목적을 가진 아이들에게 이 제주도를 저렇게 해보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가지신 분들에게는 일단 이곳저곳을 소개해드리고, 학교에서 할 때는 이제 싹 빼고 한두 군데만 넣고 나머지 애들 좋은 데도 넣고 이런 의미예요. 그래서 저의 이제 의도는 저의 이제 교육 목적이니까 소개를 해드리면 저의 역할은 여기까지. 그리고 여기서 받은 쉽게 얘기하면 연수를 받은 분들이 이 자료를 활용해서 학교에서 이 귀한 제주도를 어떻게 우리가 활용해서 교육적 효과를 얻을 것인가, 거기에 저는 희망이 있어요. 가급적 저는 많이 안내해 드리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리고 이후에는 여기 계신 분들이 보급하고 전파하고 해나가는 일은 이제 여러분들 몫이에요. 저는 제 사명이 개발해서 프로그램 만들고 안내해드리고 거기까지가 제 역할. 그래서 교재는 64쪽입니다. 이때는 웃어야 되거든요. 밥 먹자마자 교재 펴라고 하는 <laughs> 강사가 있습니다. 이제 제가 아까 제주도의 자연지리 환경의 1번지를 사라봉 북쪽 해안가로 잡았다면, 제주도의 역사문화의 1번지, 역사라고 그냥 일단 국한을 해볼게요. 역사 1번지는 삼양동 선사 유적지. 예전에는 선사 유적지는 지금 그냥 삼양동 유적지라고 불러줍니다. 그래서 이곳을 먼저 갑니다. 물론 관덕정을 제1번지로 둬도 돼요. 제주 시내에 관덕정과 목관아가 있는 그곳을 1번지로 삼아도 충분합니다. 왜냐하면 거기에 옆에 관덕정의 동편에 성주청이라고 하는 자리가 있어요. 우체국 자리거든요, 지금. 그 자리 앞에 성주청이라는 표지판을 만들어 놨는데, 그 성주청이라고 하는 곳이 탐라의 수도를 말하는 곳이에요. 거기서부터 출발하면 좀 의미가 더 있겠지만, 탐라의 초기, 우리가 탐라 역사를 언제부터 출발하냐라고 하면 확실하지 않아요. 설화된 전례대로 보면 단군조선이 시작되는 그 시점보다 더 앞에 두기도 해요. 공식적으로는 그렇게 보고 있지 않지만 어쨌든 기원 전에 대륙에 있는 육지에, 예를 들어서 제주의 삼씨 성씨가 뭐죠?
양을라, 고을라, 부을라 그러죠. 우리가 보통 양고부 그래요. 그 양고부에 신용하 선생님 같은 경우는 그 을라라는 것이 육지의 칭호다. 대륙 만주를 포함한. 그래서 양을라, 고을라, 부을라의 이 을라라고 하는 것이 결국은 육지에서 그 근원을 두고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대륙에서 온 거라고 하는 거죠. 그렇다고 하면 우리의 옛날 고대로부터 우리의 이 북만주 일대 또 현 요서 내지는 뭐 내몽골 이 일대 다 관련이 있을 텐데 북만주나 이런 데에서 유래돼서 왔을 것이다. 그런 이야기들은 신화전설에 담겨 있어요. 하늘에서 내려온다고 표시하는 것이 지상으로 내려오는 이런 표현은 다 선진 문명이 그보다 못한 문화로 전파되는 표현할 때 위에서 아래로 내려온다 이런 표현을 보통 쓰거든요. 강림한다든지. 그래서 제주의 이 삼성씨의 이 칭호 1도, 2도, 3도로 나눠서 다스리게 했다. 그래서 양고부라고 하는 이 용어의 뒤에 붙어 있는 이 을라가 바로 대륙 기원을 상징한다 이렇게 얘기도 합니다. 그러나 어쨌든 1104년에 이 고려 때 공식적으로 제주라는 이제 용어를 얻게 돼요. 그러면 1100년이잖아요. 기원 후면. 그러면 기원전 후부터 시작됐을 거라고 하면 우리나라 고대 국가 중에서는 가장 긴 역사를 갖고 있다고 봐도 됩니다. 우리가 신라가 기원전 57년에서 망하는 935년까지 하면 1000년의 역사잖아요. 그거보다 더 오래된 게 탐라예요. 그렇게 생각 한 번도 안 해보셨죠? 저는 그렇게 파고 들거든요. 그러면 그 오랜 시기에는 대륙에 있었던 우리의 옛날 열국가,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삼국시대 말고 부여와 가야를 넣은 오국시대, 이런 시대로 간다고 하더라도 그 이전부터 함께했던 곳이니까 어마어마한 역사를 갖고 있는 거죠. 그러나 육지와는 전혀 다른 나라였기 때문에 독립국이었고 하나가 아니잖아요. 삼국이 통일됐을 때도 여기는 따로 탐라로 있었으니까. 그런 이 탐라를 우리가 역사를 얘기할 때 두 가지로 나눠요. 성립기하고 탐라 시대의 두 기로. 그래서 출발을 일본이 이제 야요이 시대를 기원전 3세기부터 잡거든요. 그와 같은 시대에 이 탐라 성립기로 봐요. 그래서 기원전 300년부터 AD 300년까지를 탐라의 성립기로 봅니다. 600년간을. 그래서 그 200년씩 쪼개서 전기, 중기, 후기 나누는 거예요. 그러니까 탐라 전기는 기원전 300에서 기원전 100년까지. 탐라 중기는, 성립기의 중기는 기원전 100에서 AD 100년까지. 200년 됐죠? 그리고 AD 100년에서 AD 300년까지는 탐라 성립기의 말기로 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300년 이후부터는 고대 국가로 치면서 탐라 시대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300년씩 쪼개요.
그래서 AD 300에서 600년까지는 탐라시대의 전기, 그리고 300년에서 900년까지는 탐라시대 후기. 그런데 그 이후 900년대에서부터 1100년 고려에 복속돼서 일개의 주로 갈 때까지도 유지하고 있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일부는 이 성주라는 칭호를 주고 자치권을 부여했어요. 제주도를. 고려에 복속됐지만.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보면 우리나라 고대 국가의 이 청동기 시대 후기부터 오는 중에 어찌 보면 저는 가장 긴 역사를 갖고 있는 게 탐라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갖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육지에 우리가 신라는 기원전 57년부터, 그 다음에 고구려는 기원전 37년부터, 백제는 기원전 18년부터 이렇게 익숙하잖아요. 가야는 그보다 더 오래 전부터 성립되는 걸 봅니다. 기원전 2세기경부터. 공식적으로는 이제 562년에 대가야가 망할 때까지를 우리가 보통 가야로 보고, 532년에 금관가야가 신라에 복속되면서 없어진 걸로 보고 있다면 탐라는 계속 살아 남아 있는 거죠. 이런 이 탐라의 이 역사가 조선 후기에 칭호를 제주로 바뀌어진 뒤부터 조선 후기에 민란의 시대가 이제 1862년 임술민란부터 도입이 되거든요. 봉기의 시대. 그때 제주도의 이 봉기 중에 하나가 과거 탐라로 돌아가자예요. 독립국으로. 그래서 제가 탐라가 중요하다고 한 얘기. 그 대표적인 게 방성칠의 난인데, 어쨌든 그 얘기는 이제 4일째 대정 알뜨르 쪽에 가서 또 안내를 해드리기로 하고요. 어쨌든 시기적으로 그렇게 분류할 때 지금 우리가 가고 있는 삼양동 유적지는 기원전 3세기에서 기원 후 대략 3세기까지 한 600년 정도, 넓게는 600년, 좁게는 400년 동안 유지된 걸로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청동기 시대 말에서 초기 철기 시대라고 하는 그 문화적 구분 속에 들어있는 게 삼양동 선사 유적지입니다. 자, 그러면 이때 우리하고 같은 문화권에 있는 현 요서, 이영구 선생은 이걸 발해 연안 문명이라고 불렸고, 중국에서는 이걸 요하 문명이라고 합니다. 그 요하 문명, 대표적으로 이제 홍산 문화가 들어있는데, 제가 발해만 요하기행 4부가 바로 홍산을 내려와 조양의 꽃피운 문명이라고 해서 문명사를 다룬 기행이 있습니다. 내몽골 적봉까지 갔다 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적봉도 제가 몇 차례 다녀왔고, 연구 조사차도 다녀오고, 지금 이제 삼양동 선사 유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차내 강연 여기서 마무리하고요.